이번 편에서는 주식 매수 주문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식 매수 주문을 넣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문 종류를 선택하고 주문 가격을 입력하고 주문 수량을 입력한 다음에 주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다만 주문할 때에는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주문 가격의 경우에는 상한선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일 종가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내에서 가격을 써내야 합니다. 주문 호가 단위도 있습니다. 호가 단위는 주식 시장별로 시가 단위에 따라서 각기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코스피 시장에 상장된 주식 중 시가가 오천 원에서 만 원 사이에 있는 주식은 십 원 단위로 호가를 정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호가 단위는 화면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더욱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시간대별로 주문 방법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크게 장중 주문과 시간외 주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장중 주문은 정규장 시간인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의 주문을 말합니다. 시간외 주문은 정규장 이외 시간의 주문을 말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우리가 가장 거래를 많이 하는 시간대인 정규장 장중 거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외 거래 방법은 추후 별도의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업로드하게 되면 우측 상단에 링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이 오전 아홉 시에 개장하면 시초가를 시작으로 주식은 실시간으로 거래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때부터 주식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주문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바로 주문 종류입니다. 주문 종류에 따라서 주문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주문 종류는 지정가 주문부터 시장가 주문, 최유리 지정가 주문 등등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이 주문 종류들은 무엇일까요? 사실 어렵지 않은 개념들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방법 모두 유용한 방법이니 알고 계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각각의 주문 종류에 대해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정가 주문은 말 그대로 원하는 가격에 원하는 수량만큼 주문하는 방식입니다. 지정가 주문은 보통 주문이라고도 불립니다.
이제 최우선 매수 희망 가격은 팔만 삼천팔백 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좀 더 저렴하게 삼성전자 주식을 팔만 삼천 원에 한 주를 구매하고 싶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주문 종류로 지정가 주문을 선택한 다음에 주문 수량에는 한 주를 입력하고 주문 가격에는 팔만 삼천 원을 입력한 다음 매수 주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주식 주문이 접수됩니다. 그런데 만약 지정가 주문을 매번 최우선 가격으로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 매번 최우선 매수 희망 가격을 입력해도 되겠지만 편리하게도 자동으로 이 가격에 주문을 해주는 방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최우선 지정가 주문은 말 그대로 매번 최우선 지정가로 주문을 넣어주는 방법입니다. 당연히 가격은 주문 시점에 최우선 매수 희망가로 자동으로 정해지는 만큼 가격창은 비활성화됩니다. 원하는 수량만 입력하고 주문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매수 주문이 접수됩니다. 하지만 최우선 가격으로 매수 주문을 넣더라도 이후 시장 가격이 올라가면 체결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원하는 가격으로 주문을 넣고 기다리되 장이 끝날 때까지 주문이 체결되지 않으면 종가에라도 구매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해서 주식시장을 지켜보고 있어야만 할까요? 그래서 마련되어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건부 지정가 주문은 내가 원하는 가격으로 일단 주문하되 만약 장중에 그 가격으로 체결되지 않는다면 장 종료 시 당일 종가로 자동으로 체결시켜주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주문할 때에는 조건부 지정가 주문 종류를 선택하고 원하는 수량을 입력하고 원하는 가격을 입력한 다음 주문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매수 주문이 접수됩니다. 그리고 장 종료까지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장 종료까지 기다리지 않고 당장 매수 가능한 가장 싼 가격으로 매수를 곧바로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론 매번 최우선 매도 희망 가격을 지정가로 입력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편리하게도 자동으로 이 가격으로 주문을 해주는 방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장가 주문은 말 그대로 주문이 접수된 시점에서 가장 유리한 가격으로 원하는 수량만큼 주문하는 방식입니다. 즉 당장 매수 가능한 가장 싼 가격에서 주문한 수량만큼 구매가 가능합니다. 즉 매수 가격을 자동으로 찾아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가 주문을 선택하면 주문 가격란은 비활성화 상태가 됩니다. 그러므로 시장가 주문을 선택할 경우에는 주문 수량만 입력하고 매수 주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주식 주문이 접수되고 곧바로 체결됩니다. 그런데 시장가 주문에는 한 가지 맹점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투자자가 삼성전자 주식 이십만 주를 구매하되 모두 팔만 사천이백 원으로만 구매하고 싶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팔만 사천이백 원에 판매되는 매도 주문 물량은 약 십팔만 주밖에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시장가 주문으로 이십만 주 매수 주문을 넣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팔만 사천이백 원에 십팔만 주를 체결시킨 다음 나머지 약 이만 주는 다음 호가인 팔만 사천삼백 원에 자동으로 체결시키게 됩니다. 즉 의도하지 않은 가격으로 체결되는 물량이 생겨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주문 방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최유리 지정가 주문은 주문자에게 가장 유리한 가격으로 주문해서 체결시키고 미체결 수량은 해당 가격의 잔량으로 매수 대기를 하게 되는 주문입니다. 이 그림을 기준으로 만약 어떤 투자자가 최유리 지정가로 삼십만 주를 주문하면 팔만 사천이백 원에 매도 잔량 약 이십오만 주를 모두 체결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만 주는 팔만 사천이백 원에 새로운 매수 잔량으로 매수 대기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원하는 가격의 수량만 체결시키고 나머지 잔량은 취소시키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IOC 주문은 즉시 체결 후 잔량 취소라는 의미입니다. 호가 수량 중 접수 시점에 매매를 체결할 수 있는 수량에 대해서는 매매 거래를 체결시키고 체결되지 않은 잔량은 즉시 취소하는 조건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혹시라도 수량에 영 하나를 더 붙여서 대량 매수하게 되는 불상사를 조금이나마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지정가, 시장가, 최유리 지정가 주문에 모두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주문들에는 처음부터 IOC 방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해당 가격에 원하는 수량을 꼭 주문하고 싶지만 만약 수량이 부족하면 한 주도 구매하길 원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마련되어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FOK 주문은 즉시 전량 체결 또는 전량 자동 취소라는 의미입니다. 매매 거래를 체결시키되 전량 체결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에는 호가 전량을 즉시 취소하는 조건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혹시라도 수량에 영을 하나 더 붙여서 대량 매수하게 되는 불상사를 IOC 주문보다 좀 더 확실하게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방법 역시 지정가, 시장가, 최유리 지정가 주문에 모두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주문들에는 처음부터 FOK 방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주문 종류들 중에서 아마도 지정가 주문과 시장가 주문을 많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는 지정가 주문을 사용해서 매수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가 주문 종류를 선택한 다음 수량을 입력하고 가격도 입력합니다. 그리고 매수 버튼을 누르면 매수 주문이 접수됩니다. 이렇게 주식 매수 주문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접수된 주문은 체결되지 않고 미체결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주문과 체결은 엄연히 다른 개념입니다. 주문을 한다고 반드시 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우리가 제출한 주식 매수 주문도 체결되지 않고 미체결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즉, 주식을 구매하겠다고 주문했지만 아직 주식을 구매하지는 못한 상황인 것입니다. 왜 이런 것일까요? 그리고 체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편에서 주식 주문 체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